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예봉산을 올라가기 위해서 팔당역 옆에 있는 예, 와부체 오 공영 주차장에 왔습니다. 아, 여기는 뭐 일요일을 제외하고는 예, 공휴일날은 예, 무료 주차네요. 예, 팔당역에서 예, 좌측으로다가 한 백 미터 정도 왔습니다. 예, 팔당역 바로 옆에 있는 주차장은 예, 민영 주차장이라 예, 주차요금이 예, 여기보다는 좀 비싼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일 분이네요. 예, 팔당역에서 이백 미터, 주차장에서 한 백 미터 정도 오시면 아, 여기 예, 이정석이 있습니다. 아, 팔당 일 위 예, 예봉산 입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예봉산은 요 밑에 요 철길 밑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저는 예, 예빈산을 거쳐서 어, 예봉산을 예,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좀 더 직진을 해야 됩니다. 예, 우측으로 강 건너 아, 높게 보이는 산이 예, 검단산입니다. 예, 주차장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 예, 좌측으로다가 예, 팔당 아, 초계국수 식당이 있고요. 그 옆으로 예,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 초계국수집 지나서 계속 예, 직진하시면 됩니다. 예, 마을 끝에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산으로 진입하자마자 좌측에 예, 건물이 한 동이 있습니다. 예, 우측에 예, 계곡을 건너갑니다. 예, 조금은 거친 임도길 따라서 계속 올라갑니다. 예, 마을 지나서 처음으로 보는 이정표입니다. 여기서 예봉산 예, 삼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예, 저 이정표 지나자마자 바로 예, 우측으로다가 올라가시면 됩니다. 예, 앞쪽에는 예, 조그만 암자가 있네요. 예, 이정표 지나서부터는 아, 제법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예, 견우봉 바로 직전에 예, 전망 바위가 하나 조그만 게 있습니다. 아, 예, 좋네요. 예, 앞에 산이 예, 검단산입니다. 어, 예, 여기가 견우봉입니다. 지금은 여덟 시 일 분이네요.
예, 올라오면서 암자 앞에서 파란 이정표 하나 보고는, 예, 여기가 이정표, 예, 두 번째입니다. 예, 진행하면서 이정표가 한 개도 없었습니다. 산악회, 예, 리본은, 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예, 여기서 예봉산 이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예, 저 앞에 보이네요. 예, 견우봉까지 올라오면서 이정표는 하나도 없지만, 예, 길은 선명합니다. 예, 그리고 산악회에서, 어, 리본을 많이 달아놔가지고, 예, 길 잃을 염려는 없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예, 저쪽에, 예, 북한산, 도봉산, 예, 불암산, 예, 수락산도 보입니다. 예, 예, 앞으로 가야 할 예봉산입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예, 해가 올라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직은, 예, 구름이 많은 관계로, 예, 해는 안 보입니다. 예, 예, 서울 시내가 아주, 예, 운무에 가려가지고, 예, 전혀 안 보입니다. 예, 지금은 여덟 시 십일 분입니다. 예, 여기가 직녀봉입니다. 아, 여기 또 전망이 좋으니까, 예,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앞에, 아, 예봉산입니다. 아, 예, 건너편에 검단산하고 저쪽 뒤쪽으로다가 용마산하고 제가, 예, 지난번에 다녀갔던, 예, 그 코스입니다. 아, 그쪽이 멋있는데요. 예, 예봉산 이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예, 견우봉에서 이백 미터 왔습니다. 예, 오늘 산행은, 예, 예빈산에서, 아, 예봉산 거쳐서, 예, 운길산으로 해서, 예, 운길산 역으로 내려간 다음에, 예, 전철을 타고, 예, 팔당역으로, 예, 원점 회귀할 예정입니다. 예, 직녀봉에서, 예, 능선 타고 오다가, 예, 좌측으로다가 갑자기 뚝 떨어져서 내려오다 보면 이정표가 보입니다. 예, 직진길도 있고요. 여기서 바로 우측으로 바로 꺾어져야 됩니다. 아, 명품 소나무네요. 예, 보호종인가 봅니다.
예, 예봉산은 저 위에 있는데, 아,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이정표가 있습니다. 예, 우측으로 예, 조동부락, 아, 예빈산에서 칠백 미터 왔고요. 아, 여기서 또, 아, 팔당역으로도 예, 하산이 예, 가능합니다. 예, 여기가 율리봉입니다. 지금 여덟 시 오십오 분이네요. 예, 여기서도 예, 조동마을에서 운길산역을 예, 갈 수가 있는가 봅니다. 예, 누가 사인펜을 써놨네요. 예, 예봉산 칠백 미터입니다. 예, 직녀봉에서 뚝 떨어졌다가 율리봉 올라갈 때, 예, 한동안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예, 그리고 율리봉에서 다시 또, 어, 내리막 경사, 예, 좀 내려가다가 다시, 예, 예봉산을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예, 율리봉에서 한 이백 미터 왔고요. 예, 이정표가 있습니다. 좌측으로, 예, 팔당역에서, 예, 올라오는 길이 있는데, 이건 제가 주차장에서 출발하자마자 좌측으로다가, 예, 철길 밑으로, 어, 진행하는 예봉산 코스 제가 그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아, 그 밑으로 해서 올라오시면, 예, 이쪽으로 옵니다. 예, 예봉산이 바로 코앞입니다. 예, 바로 앞에 있는 게 지나온, 예, 직녀봉입니다. 예, 예봉산 정상입니다. 지금 아홉 시 십육 분이네요. 아이, 아, 오늘 정말 멋있습니다. 예, 예상을 안 하고 왔는데, 예, 아름답습니다. 예, 예, 불암산, 수락산, 도봉산, 예, 북한산 아주 그림같이 보입니다. 예, 앞에가, 예, 제가 가야 할, 예, 운길산입니다. 예, 저 멀리, 예, 용문산도 아주 잘 보입니다. 예, 정상석 옆으로도, 예, 팔당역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예, 팔당역에서 올라오시다 보면, 아, 그 철길 지나서 계속 올라오다 보면 먼지를 털 수 있는 그 에어건이 있는 데를 지나, 지나서 보면 길이 양쪽으로 갈라집니다. 좌측으로 오시면 능선 따라 이쪽으로 오는 거고요. 우측으로 오시면 아까 그 계곡으로 해서 제가 정상 오기 전에 예, 이정표 있는 데서 설명했던데 길에서 이쪽으로 오는 거고요.
그 계곡 쪽으로 오는 게 예, 최단 코스입니다. 정상에서 예, 적갑산 쪽으로 예, 진행합니다. 예, 예봉산에서 예, 밥 먹고 예, 푹 쉬었다 갑니다. 지금 아홉 시 오십일 분이네요. 예, 예봉산에서 내려와서 헬기장을 예, 지나갑니다. 여기가 철문봉입니다. 지금 열 시네요. 예, 여기서 길이 양쪽으로 갈라집니다. 좌측은 팔당 일, 이, 우측은 예, 적갑산, 예, 우측 적갑산 쪽으로 갑니다. 예, 여기는 패러글라이딩 예, 활공장입니다. 예, 멋진 운무를 예, 보는 대신에 예, 밑에 조망이 없습니다. 예, 예봉산에서도 원래 예, 두물머리가 멋있게 보이는 데인데 예, 운무 때문에 예, 두물머리를 예, 못 봤습니다. 예, 여기는 적갑산입니다. 지금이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적갑산 예, 앞쪽에 있는 이정표입니다. 정상석 뒤로 가시면 도심역 쪽으로 가는 거고요. 예, 저는 예봉산에서 왔고요. 아, 새재고개 쪽으로 예, 갑니다. 예, 철문봉부터 여기 적갑산까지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은 아주 완만한 내리막입니다. 예, 철탑도 예, 지나갑니다. 예, 적갑산에서 예, 완만한 내리막 일 점 이 킬로미터 지점 예, 와서 보면 예, 이정표가 있고요. 직진하면 새재고개, 여기서 우측 예, 운길산 쪽으로 예, 바로 꺾어집니다. 예, 새재고개로 예, 삥 돌아서 다시 이쪽 예, 운길산 방향으로 예, 올 수도 있습니다. 예, 여기 쉼터 있는 데가 예, 사거리입니다. 예, 우측으로 하시면 예, 새우젓고개고요. 직진하면 예, 운길산, 좌측은 예, 새재고개 쪽입니다. 아, 좀 전에 그 새재고개로 좌측으로 돌아서 삥 돌아오면 예, 이쪽으로 올라옵니다. 예, 여기서 운길산 정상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 선택해서 가시면 됩니다. 예, 이런 이정표는 예, 짧은 거리는 예, 질러가는 거고요. 예, 긴 거리는 예, 봉우리를 넘어서 가는 겁니다. 아, 이런 게 나오면 무조건 예, 짧은 거리로 예, 가시면 됩니다. 저 밑으로 내려가서 예, 건너편에 예, 저걸 올라가야 예, 운길산입니다.
예, 운길산 정상입니다. 지금 열한 시 오십 분이네요.
이리 와봐.
예, 예봉산에서는 운무 때문에 안 보였던, 예, 두물머리입니다. 아주 흐릿하게 보이네요. 예, 예, 오늘도 아주 하늘은, 예, 아주 아주 예쁩니다. 예봉산에서 여, 여기 오는 길은 그렇게, 아, 힘들지는 않습니다. 요 운길산 마지막 치고 올라올 때 그때만 경사가 좀 있습니다. 예, 여기서 직진하면, 예, 절상봉 쪽으로, 어, 갔다가 진행해도 됩니다. 예, 예, 저는 그쪽으로 안 가고 요 밑으로 가서, 예, 수종사가 또 전망 좋은 곳이 있어서, 예, 거기만 들렸다가, 예, 내려가려고 합니다. 예, 운길산 정상에서 한 팔백 미터 내려왔습니다. 예, 좌측으로, 예, 수종사 올라가는 길이고요. 우측은, 예, 운길산역 가는 길입니다. 여기서 운길산역은 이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예, 여기 수종사에 또 전망이 좋은 곳이 있으니까 한번, 예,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종사입니다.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이네요. 예, 여기서 내려다보는, 예, 두물머리가 아주 멋지게 보이는 장소입니다. 예, 날이 아주 깔끔한 날은 아주 좋게 잘 보이는데 지금은 약간 좀 뿌옇게 보입니다. 예, 수종사입니다.
예, 수종사에서 나와서 예, 운길산 역으로 갑니다. 예, 운길산 정상에서 여기 수종사 있는 데까지는 예, 경사가 급한 예, 돌계단입니다. 예, 수종사 바로 입구에 예, 주차 공간이 두 군데가 있네요. 여기도 하나 있고 저 바로 위에도 있고.
남은 시간은 사십오 분, 백분율은 칠십구 퍼센트.
예, 수종사에서 한 삼백 미터 내려오니까 여기 일주문 있는 데에도 주차 공간이 있네요. 화장실하고. 내려오시다 보면 에, 포장길 따라 계속 내려가셔도 되고요. 우측에 여기 숲으로 들어가면 에, 숲에서 또 올라오는 길을 또 만날 수 있습니다. 길로 내려가셔도 되, 됩니다. 예, 포장길에서 아, 이쪽에 산속으로 들어온 다음에는 아, 계곡 우측으로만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길이 여기저기 나 있어 가지고 예, 그냥 길 따라 움직이시면 헷갈리니까 아, 계곡을 좌측에다 두고 계속 내려가시면 됩니다. 예, 이것저것 골치 아프시면 예, 시멘트 길 따라서 계속 내려가셔도 되고요.
코스 이탈이 감지되었습니다.
예, 수종사 아, 일주문 지나서 좀 내려오다가 예, 우측에 예, 계곡 쪽으로 내려왔거든요. 네, 내려오다 보면 길이 예, 여기저기 나 있습니다. 예, 당황하지 마시고 어, 계곡을 예, 좌측에다 두고 계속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 동네 상단에 예, 포장길을 예, 만나서 예, 따라 내려가면 됩니다. 그 포장길 따라 계속 내려오다 보면 예, 이쪽으로 예, 내려올 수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정표가 있네요. 임도길에 들어선 후에 계속 직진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계곡 다리를 예, 건넙니다. 좌측으로 예, 운길산 역이 보입니다. 예, 다 왔네요. 예, 밑에 터널을 빠져나와서 좌측으로 가시면 예, 운길산 역입니다. 예, 오늘 팔당역에서 시작한 산행, 예, 예빈산 거쳐서 예봉산, 또 운길산 거쳐서 여기 운길산역까지 무사히 잘 내려왔습니다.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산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